없다.
흑흑. 슬퍼요.
확실히 이글하고 이제 상성 맞으려면 그냥 5근딜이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야, 역시 기살대가 답인데.
아무튼 상진이
친구들, 난 먼저 나간다.
응?
너도 티바트로 오지 않을래?
수고해라.
뭐, 한 번씩 들어오잖아.
내가 하염.
수고해, 고생했어.
수고링.
수고.
수고.
상지 티바트 들어와 있지 않나?
한 번, 그 뭐냐, 저, 지른 게, 정액 지른 게 있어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들어가게.
어. 그래도 멀티 가능한 16까지는 올려놨대.
레벨 올리시라고요.
16까지 올려놨어. 하도 말이 많아서 16까지 올려놨어, 일단. 아, 17까지 올렸어.
야,
나기는 이제 빠져가지고 갑자기 24가 돼 있더라고.
그래.
띠용.
오늘 25 됐음. 야, 근데 그거 암?
잠탱
응?
여기 톡방에 있는 애들 중에서 원신하자 이랬을 때 제일 부정적 반응 보였던 건 나였음. <laughs>
<laughs>
잠탱이도 꽤 부정적 아니었나?
나는 시간 없어서.
아, 저거 방이다. 존나 안 죽는데? 죽으세요! 아, 미친!
뭐 레이지 뭐 레이지 뭐
아, 살려줘!
와, 뭐야. 이게 맞네?
타스케테 쿠레!
이게 맞네? 트릭시 또 성능 보소?
막아줄라 했으나 힘들었네.
야, 뭘 막으려니까 트릭시가 평타 치고 론이 <laughs> 오래 뿌리고. 트릭시 잡나? 방이야 트릭시?
방이네.
응, 방이야. 단단하더라.
와, 뭐야 이건 또.
빡!
빡빡빡. 어허, 미세먼지.
아, 미세먼지 못 잡았다.
죽어라!
넌 못 지나간다. 그리고 휴톤 돌연사. 역시 공턴은 믿을 수 없다.
어우, 그렇지.
으아! 으아! 이런 젠장.
아, 뭐야. 와, 전화 미치겠다.
오, 뭐야. 아하, 라이츠. 어휴.
나니?
와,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원수야.
야, 원슈, 원슈, 원슈.
원슈네? 어, 원슈는 해반데?
원슈네. 나 넘어져 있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드라이라도 쓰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안 죽네, 역시.
이거 안 죽는다. 다들 단단하네. 그냥 우리 털리건 말고 원딜 따야겠는데? 할 수 있다면.
그래 될 듯?
근데 뭐 휴톤 진입기 좋은 게 휴톤뿐이 없는데 사실 휴톤이 공톤이니까 뭐. 아 진짜 공톤 쓰레기.
열. 이래서 5인이 아니면은 탱크 하기가 그래. 탱크에서는 전망했을 것.
그러니까 탱커 안 하는 게 낫다 이러면 차라리.
아.
뛰어.
아
뺄 수 있니?
아니, 난 죽을 것 같아.
못 빼겠는데?
아, 왜 지뢰 안 밟았어?
으아!
아니?
트래시 저거 방 아니었어?
일장방, 일장방.
방이야.
일장방.
일장방, 일장방.
일장방인데 2링이다.
근데 우리가 거의 노쇼라 가지고 아직은.
토마스 뚜벅이 너무 슬퍼요. 왜 그걸
뭐 근데 왜 이렇게 갈려?
뭐야?
나 방금 분열창 썼는데 막혔어.
아 1초 먹었는데 왜 이래. 와 미치겠다.
빡!
형태캐니까 쓰네.
빡! 빡!
그렇게 그냥 자체궁 써야겠다 그거.
으아!
늦었다.
으아!
와 이걸 어찌하냐?
어쩌긴 빨리 눈을 감고 티바트 데리고 그 문을 열어.
<laughs>
우린 더 이상 이 치열한 전장에 있을 사람들이 아니야. 우린 이미 은퇴해야 돼.
리얼 그 2주 사이에 다 죽었음. <laughs>
그니까 씨발 존나 못한다.
리얼.
내가 생각해도 내 지금 상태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거의 군대에서 휴가 나왔을 때 실력인데?
아니, 차라리 그때가 지금보다 더 잘했을 듯.
아, 피지컬은 좋았다 그때.
뚜뚜.
아, 새끼라네, 새끼라네. 어, 뭐야, 죽었네?
음? 노티였나 론?
누가 좀 와줘.
어?
또 왔다 트릭시.
한 명 없나?
나 나이스 나이스.
아, 나본다 애들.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잘못 썼다, 슬라이드. <laughs>
1번 갈래?
아, 1번, 돈이나 벌어야겠다.
밥 먹어봐.
호호.
론이네.
딱.
내 뺀다.
트릭시 있네.
와, 잡기 실패.
오케이.
궁 캔슬, 궁 캔슬.
공캔.
아!
오.
죽을 뻔했잖아. 제발! 살려줘! 누가 1번 타워 깨는 거 도와줘.
내가 아주 깽.
이거 와줄 사람 없나?
나 궁 없다.
챗.
아, 뭐야. 아, 이거 걸렸네.
나니!
그거 살릴 수 없다.
응, 빼, 빼, 빼. 아, 이게 신발을 안 먹어서 못 피해? 쟤 분명 런업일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부르기가 안 돼.
아, 그 스프린터? 스프린터.
잡나요?
뭐야, 씨발, 공톤.
우와,
뭐야, 씨발, 공톤.
와.
우와. 공터 무서워.
와. 안 되겠다.
저 새끼 극진 금강 빠야바네.
빠야바로. <laughs> 빠야바 완전 극 세팅인가? 임팩트네.
빠야바 더블 킬 했네.
빠야바 아몬 맞네. 빠야바 임팩트에다가
마스터이네. 못 죽이면 죽는다.
노티에 속전속결까지.
오.
극진 금강 바야바.
이펙트까지 낀 다음에 일단 반드시 치명타는 띄운다는 세팅이다, 심지어. <laughs>
아,
어? 잡나요?
야야야야야야야야, 레나, 레나. 와, 뒤질 뻔.
왼쪽에 자네트.
좋았어.
오케이.
Good.
좋았어, 좋았어.
어, 쉣.
아, 자네트만 안 맞았어도 살았는데.
아! 아!
론 못 잡나? <laughs> 평타 때리지 그냥.
와, 잘 피하네.
아, 존나 빨라. 뭐야, 러너인가?
아!
와, 그냥
아, 와, 어, 뭐야,
No!
론한테 다 털렸네?
너.
No!
애들 너무 잘 피하는걸?
아!
아까
응?
그냥 폭격 쓰지 말고 평타 때리는 게 나왔을 수도 있겠다. 민트.
그래, 그럴 것 같다.
그러면 론 확실히 잡았거든. 내가 트릭시 솔딜로 잡았으니까.
놀래라, 이 씨발.
와, 트릭시 2링인데 2링이 저만치 세구나.
레나 조심, 레나. 저 레나 저기 있네.
용돈 먹었다. 어, 왔다.
잡기 하지마, 잡기 하지마. 때려.
아, 잡기 안 남았구나.
죽였.
와하.
좋아, trooper, trooper.
방금 잠땡이 말투에 진심이 들어있었어.
잡기 하지마, 제발. <laughs> 잡기 하지마.
잡으면은 죽일 수도 있었다. 잡게 하는 순간 전공서적에 맞을 수도 있었음. 와가 별을 봐라!
오이, 맞았어.
어, 뭐야.
잡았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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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 죽었어.
온다.
트릭시 없고 레나 없으니까 딱히 들어올 친구는 자네트 뿐이고.
저 잡고 있나?
과연.
전략 폭격?
여기 일라나?
미친? 미안해요.
살려!
살렸다.
나 아니!
아니.
막발 새끼야.
기다려.
아! 이 미친 악튜러스가
아, 참, 궁은 안 돼. 궁은 안 돼. <laughs>
어, 뭐야. 와, 너무 아프다.
죽었어.
스틱하고 그, 뿌리 같이 맞으니까 죽었뿐네.
나이스.
와, 전탄 받았어. 안 돼. 드렉슬러.
나! 따!
론 사망.
아!
못 잡네. 아.
내가 도로 간다!
아마 우리 톤 오쇼구나.
빡!
아!
아, 우리 원딜밖에 없는데, 아이고, 이건 망했네.
아,
와, 미친. 아, 이속 너무 빨라. 샌드 스프린터.
뭐야, 런업도 아닌데 아까 그렇게 빨라.
뭐야, 엑셀인데? 뭐야, 트릭시 엑셀인데, 그냥?
그러니까.
역시 미친놈이었어. <laughs>
또 트릭시 왔다.
와우.
안 돼!
작전을 개시한다.
안 돼, 의미!
뭐 아니? 아, 맨날 이거 먹고 죽어.
와.
뭐 좀 하나 죽일라 하면 억울하게 죽네.
와, 같이 맞았다. 와, 이걸, 진짜 트릭시, 그냥
레나 존나 무서워.
으아!
엑셀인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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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니, 엑셀인데 왜.
어?
아, 엑셀인데 대체 왜 저렇게 속도 빠르지?
<laughs> 에, 좀 그렇네. 많이 빠르네, 얘가.
어, 존나 빠르다.
아니, 이 속도가, 이동 속도 빠르니까 이상하다, 진짜.
리얼. 그러면 신고지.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레나 조심.
아니, 이게 왜 맞냐고.
안 오겠네, 레나.
리스폰.
정리, 어휴.
굿.
아니, 내 평타 맞았으면은, 이속이라도 좀 눈에 띄게 <laughs> 감춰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뭐, 이속 고정이가 무슨 빠른 상태로.
선생님, 블리자드 기어의 옛날은 지나갔습니다. <laughs>
아니, 7%면은 빠르면 빠를수록 보여있게 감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선생님, 그 시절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없대요.
선생님의 블리자드 기어는 더 이상 블리자드 기어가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렇대요, 흑흑.
되나?
된다, 된다, 된다. 이건 된다. 궁 뺐음.
어?
오케이, 오케이.
개꿀? 어, 세 개서 뺐다, 개꿀.
세계수 뺐음. 가시가 쑥쑥! 하늘에서도 가시가 쑥쑥!
오케이, 론, 그 샌드맨 뺐다.
Good, good.
Yes.
큐토 또 물었다, 뭔가. 잡나, 근데?
자네트네. 잡을 것 같은데? 잡았네.
잡았네.
룰룰룰. 용돈, 용돈?
방어.
Trooper 친다. 4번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 이러면은 쏘는 도중에 안 죽겠지.
뭔가 뒤치의 유혹에 시달릴만 한데 안 오네.
그니까.
트리시 안 보이긴 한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없네.
달리는 소리 난다.
딱히 뭐, 어디 있는지 보이진 않는데. 엑셀 존나 빨았나. 레벨은 약간 낮은 편이네, 킬에 비해서.
어, 그래, 레벨은 따라잡았네, 다.
그러니까 트리시 엑셀 존나 빨고 달았냐. <laughs>
<laughs> 그런 듯.
어?
어, 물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들어가는 입구를 막았습니다. <laughs> 너희의 상자지만 통과할 수 없겠지.
들어가자!
어, 우리 3, 2, 1 끝?
으악!
빼는 게 좋아, 이제. 끝났어.
으악!
오케이.
아!
트리시 낙공 쓰려 한다.
빼자, 빼자.
빼자.
아! 지대 개꿀.
와, 리스폰 겁나 길다, 쟤.
개꿀. 4단계 뭐야? 어, 공진에 뭐가 있다.
어, 공지다.
공지다.
아, 아니 뒤에 있는데 왜 맞아?
먹었다. 저거 원슈, 원슈, 원슈.
와!
응, 캔슬.
나이스. 들어가자.
어딜 <laughs> 도망가려고.
쟤 죽었네.
뭐야, 쟤 왜 죽었어?
또 의문사 당했네.
으아!
아, 일찍 썼다, 너무.
<laughs> 존나
이거 잡을 수 있나?
안 될것 같은데 딜이 안 될려나.
그러게, 딜 딸리는데.
빨리.
그래. 어? 갇혔다.
뭐 갇혔다고?
잡았다. 뒤, 뒤, 뒤.
오케이. 나만 맞았다, 나만 맞았다. 오케이. 안 죽는다. 아, <laughs> 막타를 같이 맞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론 나왔다, 론.
빨리.
빼자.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야, 딴 건 몰라도 미아는 잡아둬야지. <laughs>
미아 잡아두면 우리가 되게 유리한데.
어. 자네도 궁도 없고.
우리 용돈 좀, 어.
철거반이 먹었음. 뭐야 이거?
아, 야, 까비.
트릭시 조심.
트리시니 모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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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아!
아, 뒤에.
됐어, 됐어, 됐어.
내가 뒤 봐줄게, 내가 뒤 봐줄게.
됐어.
오, 오, 완벽하다.
됐어, 됐어.
오, 대단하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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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됐다, 됐다. 트릭시.
아,
트릭시 잡고.
묶어, 묶어, 묶어.
됐고.
미아 방금 나왔고, 딱히 쓸 수 있는 거 없고, 쟤들.
개꿀.
됐다.
철거 먹을래? 아니, trooper, trooper.
Trooper 저 공지만 그냥 먹고, 아이.
야, 이건 진짜 미아
올라가, 올라가. 그냥 올라가.
그냥 올라가서 부수는 게 낫지.
없어가지고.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힘을 보여주자.
페보니우스 기사단 존나 약하잖아. <laughs>
맞음. <laughs> 준내 약함. 기사단에서 나갈수록 세다는 건 이미 증명됐다.
어르신 보라고, 어르신.
다이루크 보셈 탈주하더니 존나 세졌어.
아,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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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으아!
아, 이런.
아, 난리 났다.
으아!
딴 거 몰라도 호자 잡을 수 있나, 호자.
와, 호자님 잡았고.
호자, 호자. 오케이. 미아 땄으면 됐어.
끝났네.
잡았다.
잡았고, 오케이.
끝났네.
그렇다. 그래서 토마스는 탱커였던 것이다.
드디어 이겼다.
토마스와 드렉슬러는 탱커였다.
토마스의 숭고한 희생. 아,
드디어 이겼다.
토마스와 드렉슬러는 탱커였다.
예, 역시 답은 그냥 올딜이었어.
<laughs>
<laughs> 씨발.
<laughs> 답은 올딜이야.
그렇게 우리의 탱커 아주 좋은데.